Bonjour, 안녕하세요. 대전 Alliance française입니다. 오늘은 많은 학생들이 무서워하는 R 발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한국인 학생들이 R 발음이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생각보다 꽤 잘해요. 요즘 R 발음이 옛날 에디트 피아프 R 발음과 많이 달라서
Non, rien de rien. Non, je ne regrette rien.
그리 어렵진 않습니다. 그림에 나온 것처럼 R 발음은 목젖 위치에서 발음되는 구개수 마찰음입니다. 마찰음이란 발음 기관을 완전히 막지 않고 좁히면서 공기를 흘려보내며 소리내는 자음입니다. S나 F처럼이요. 대신 R 발음은 입 뒤쪽에서 발음하는 겁니다. 이렇게 설명해주면 많은 도움이 안 되는 것을 잘 알지만 발음에 대한 비디오라서 이런 내용 들어가야 될 것 같았어요. 일단 중요한 것이 R 발음은 짧게 부드럽게 소리내는 것입니다. 많은 학생들이 R 발음에 신경 써서 오버하게 발음하는데 자연스럽진 않습니다. 최대한 작게 부드럽게 발음해보세요. 그리고 이 비디오 제목은 왜 R 발음 한국인들에게 쉬운 이유로 했는지 궁금하실 텐데 이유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는 한국인들은 많은 다른 언어권 학습자들과 달리 R을 다른 자음으로 헷갈려하지 않습니다. R 발음이 잘 들린다는 뜻인데 발음 잘하려면 아주 중요한 겁니다. 둘째는 한국어에 R과 아주 비슷한 자음이 있습니다. 바로 히읗입니다. 한국어 음성학 강의를 들었을 때 많이 놀랐는데 한국어의 으와 히읗을 같이 발음하게 되면 IPA로 표기할 때 불어 R과 똑같은 기호를 쓰더라고요. 똑같은 자음이라는 뜻이 아니지만 비슷한 면이 많다는 얘기죠. R 발음이 많이 어렵다면 한국어의 흐, 흐 할 때 같은 흐 소리로 발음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R 발음은 입 뒤쪽에서 발음하기 때문에 R 발음 연습할 때 입 뒤쪽에서 발음되는 모음과 같이 발음하시는 것이 더 쉬울 겁니다. 예를 들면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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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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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m, rom, rom. 그리고 점점 입 앞쪽에서 발음된 모음과 연습해보세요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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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tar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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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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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, 리, 리. 기억하세요. R 발음은 부드럽게 하실수록 자연스럽습니다. 이 비디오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누르고 그리고 앞으로 비디오 나올 때마다 알고 싶으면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Merci beaucoup. 감사합니다.